제주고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호쌤입니다. 오늘 제주고고TV와 함께 제주도 중산간 지역의 돌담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세요. 제주도에는 돌담이 많습니다. 밭담, 산담, 돌담, 원담 등 이름도 다양합니다. 밭담은 밭과 밭의 경계를 돌담으로 구분한 것을 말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밭담입니다. 산담은 산에 조성한 묘지의 경계를 말합니다. 지금 밭담을 보고 계십니다. 참고로 원담은 바닷물에 조성한 돌담인데요. 밀물과 썰물을 이용하여 썰물 때 원담에 가두어진 물고기를 쉽게 잡기 위한 돌담이라고 합니다. 기회가 있을 때 제주도 원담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시내의 주택지에 조성된 돌담의 예입니다. 제주도 밭담과 돌담을 보고 계십니다. 제주고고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새로운 컨텐츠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